미르부치. 오, 이걸로 할 수 있단 말이야? 말도 안 돼.
아, 오빠, 좀 조용히 해봐. 어, 진짜?
친구들, 안녕하세요. 미르랑 부치 재밌는 거 보고 있나 보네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거 보세요. 엄청 재밌는 이야기 보고 있었어요. 어떤 아저씨 집 앞에 큰 산이 있었는데 더 큰 마을로 가려면 산을 삥 돌아가야 해서 힘들었대요.
그래서 그 아저씨가 망치를 가지고 엄청 오랜 기간 동안 그 산에 구멍을 만들었대요. 그리고 결국에는 터널이 만들어져서 아저씨 마을에 살던 사람들도 다른 마을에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됐대요.
정말 좋은 이야기네요.
어? 그러고 보니 저희 집 앞에 작은 강이 있는데 다리가 있어서 반대쪽에 사는 친구랑 많이 만날 수 있어요.
맞아요. 평소에 가기 힘들었던 곳도 터널이나 다리가 있으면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랑 더 많이 만날 수 있겠죠? 더 친해지고요. 좋아요. 오늘은 자동차로 세계 여행 가는 이야기를 해줄게요.
자동차로 세계여행이요?
에이, 거짓말. 근데 진짜예요?
물론이죠. 효동이 이야기 같이 들어볼까요?
미르부치.
오늘은 효동이네 가족이 여행 가는 날이에요. 효동이랑 효동이 동생 효정이가 기뻐하고 있네요. 효동이네는 어디로 여행을 가는 걸까요? 오, 지도를 보니까 이집트에 가나 봐요. 스핑크스랑 피라미드 사진이 많네요. 자, 가자! 아빠, 엄마, 효동이랑 효정이가 차를 타고 출발해요. 비행기를 타러 공항으로 가는 걸까요? 어? 아니네요. 공항으로 가는 게 아니었어요. 효동이네를 따라가 볼까요? 효동이네는 평양에 들려서 평양냉면도 먹고 중국에 있는 아주 아주 긴 만리장성길도 걸었어요.
그리고 인도의 한 음식점에서 카레를 먹다가 새로운 친구를 사귀게 되었어요. 그 친구네 가족과 함께 여행을 하다가 이란에서 예쁜 궁전 앞에서 같이 사진도 찍었지요. 아쉽지만 그 친구와는 이스라엘에서 헤어졌지만 또 만나자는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효동이네 가족은 이집트에 도착했어요. 그렇게 보고 싶었던 스핑크스와 피라미드 앞에서 멋지게 사진도 찍었어요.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효동이는 이번에 가족들과 함께 다녀온 여행 사진들을 바라봤어요. 그리고 인도에서 만난 친구에게 여행 사진을 보내주기 위해서 편지를 썼어요. 효동이는 다음에는 어느 나라로 여행을 갈지 세계 지도를 보며 행복해했어요.
미르부치.
효동이 이야기 어땠나요?
자동차로 다른나라도 가고 새로운 친구도 만났어요. 효동이 부럽네요.
평양냉면, 인도 카레, 맛있겠다.
물론 못 가지만 자동차로 세계 여행을 갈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선생님도 빨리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참 부모님께서는 하늘 부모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더 자주 만나서 서로 사랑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래서 나라들을 이어주는 도로를 만드시려고 하셨어요.
우와, 정말요? 다른 나라들을 서로 이어주는 도로요?
지금 우리 세상에는 서로 피부색이 다르다고, 종교가 다르다고 싸우는 나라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는 서로 형제인데 우리끼리 싸우는 모습을 하늘 부모님께서 보시면 많이 슬퍼하시겠죠? 그래서 싸움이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 도로를 생각하셨어요.
서로 싸우는 나라들도 많이 만나고 이야기하면 화해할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부치. 세상을 하나로 이어주는 도로가 빨리 완성되면 좋겠네요. 그러면 오늘은 자동차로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갔을 때 아니면 다른 나라 친구를 만났을 때 하고 싶은 일을 적어볼까요? 적어봤다면 미션 성공!
미션 성공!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내일 보자. 또 만나. 구독!